드로우 치고 싶다고 하셨죠?
그쵸. 그냥 제 나름대로의 분석은 그냥 당연한 건데, 여기서 연습할 때는 클럽 궤도를 인아웃으로 어떻게든 만들어요. 보시면 저 샤프트가 내려올 때 덮어지질 않거든요. 약간 뒤로 가거나 그대로 내려오거나 하는데, 필드만 나가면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치고 있더라고요. 영상 찍어보면.
그러니까 구질이 정해지는 위치는 여기 P6거든요.
아, 앞에 있네요. 네.
앉아서 할게요. 보시면은 여기 있죠, 지금 잔상이.
네.
지금 여기 있죠, 여기.
네.
일로 왔어요. P6 포지션에서 헤드가 여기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죠? 그리고 여기 있으면 공이 거의 스트레이트로 가고요.
네.
방금 친 거 어떻게 갔어요?
약간 우측으로 푸시.
거의 스트레이트 볼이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 헤드가 여기 있으면 드로우나 훅이 나고요. 여기 있으면 슬라이스가 나요.
네.
그러니까 이 다운스윙 이 위치에서 드로우를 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려면 헤드가 제가 어디 있어야 된다.
뒤에.
여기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제가.
네. 네.
근데 그러려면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오른발 보시면은 오른발이 여기서 치고 나가죠.
공간이 없어요. 들리죠?
얘가 들리면서 이쪽으로 치고 나가요. 그죠?
네.
그러면은 여기 공간이 없어져요. 여기 공간이. 그죠? 여기 공간이 없어지면 당연히 앞으로 헤드를 빼겠죠. 그죠? 근데 여기 실내니까 조금 덜 한 것도 있는데 아마 나가면 좀 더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보시면은 헤드가 좀 뒤로 떨어져야 드로우를 칠 수 있고요. 뒤로 떨구려면 오른발이 늦게 떨어져야 돼요. 발만 좀 바꿔볼게요. 일단 어디를 서보세요. 느낌이 골반 좀 말아주시고 이렇게 이 느낌으로 공간 좀 넓어졌죠?
네.
백스윙 해보시고 다운스윙 내렸을 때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할 때 여기 있어야 되고 오른발을 제가 살짝 밟아둘게요. 이 느낌으로 스윙할 거예요. 백스윙 올렸다가 여기서 다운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일단 자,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칠게요.
네, 괜찮아요. 자, 그 다음 가야죠. 이렇게. 네. 지금도 마이너스 4.4 나왔는데 스윙 direction이
마이너스 <laughs> out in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스윙 direction이랑 out-in이랑 좀 달라. out-in은 out-in인데 지금도 여기 있잖아요, 헤드가. 그쵸?
네.
얘가 여기 있어야 돼요. 느낌에. 줘보세요. 그러니까 스윙의 이런 방향으로 떨어져야지.
아, 아예 완전 안쪽에서.
여기 있잖아요, 헤드가. 그쵸?
그러면 저기 클럽의 움직임대로 움직임을 가지면 좋아질 수 있거든요. 백스윙 해보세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에는.
그렇죠.
네, 느낌에는 그래요. 근데 어차피 그렇게 안 나와요.
그 느낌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쳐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러니까 드로우 걸리죠. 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아, 뒤로 왔네, 이거.
이제 여기, 이제 여기. 그죠? 얘가 여기서 좀 더 뒤에 있으면 좀 더 많은, 커브가 많은 드로우가 걸리고요.
컵이 많네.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 정도면 베스트죠.
네. 그래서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할 때 구질이 정해지거든요. 네? 여기에서 그럼 여기 두면 스트레이트고요. 여기 두면 페이드, 여기 두면 드로우.
이러면 그래서
네. 그래서 필드에서 실질적으로 신경 쓸 수 있는 건 사실 뭐 몸 동작이라기보다 클럽이잖아요.
네.
클럽을 했을 때 다운스윙 때 위치만 기억해놓고 뭐 이렇게 할지 뒤에다 둘지 여기다 둘지 이렇게 둘지 그것만 기억하고 스윙하시면 돼요.
그거 하나만 딱 기억하고
네, 그것만 하면 돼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백스윙 올려서 다운스윙 해서 멈출게요. 네, 올려 멈춰요? 다운, 멈춰보세요. 그렇죠. 거기 있어야 돼요.
여기 있는 데
네, 거기만 두면은 드로우는 자연스럽게 먹어요. 좋네요. 이제 드로우 잘 먹을 것 같은데. 보세요. 정면에 있죠. 드로우 잘 먹죠. 저거를 제가 floating해서 볼게요. 뭐 어차피 저건 중 제가 봐야 되는 거니까. 빨갛잖아요. 그렇죠?
요것만 진짜 생각을 해가지고 치면은
구질 바뀌어요. 이번엔 이렇게 쳐보세요. 슬라이스 나죠. 다음, 다운스윙, 백스윙 해보시고 올려서 이렇게 맞춰보세요. 이러면 슬라이스 쳐보세요.
그치. 사실 이렇게 내려오면 무조건 슬라이스인데.
네. 근데 이제 다운스윙 때 여기서 어떻게 내리냐 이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 위치에서의 헤드의 모양과 샤프트의 각을 생각을 하면 다운스윙은 이미 정해져요. 이러면 무조건 슬라이스죠.
그치.
네. 좋네요. 약간 다 많이 닫혀 맞으니까 왼쪽 출발해서 페이드 걸린 거고 좀 스퀘어하게 맞았으면 완전 슬라이스.
아, 이게 여기 위치구나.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잖아요.
요렇게 해보세요.
그쵸?
그럼요. 여기 해보세요. 이러면 좀 똑바로 가요. 여기 여기가
완전 일자로
스퀘어 맞춘다.
스퀘어 맞춘다. 아이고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해볼게요.
스퀘어 맞춘다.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이게 연습하기 제일 쉽고 치기 되게 쉬울 것 같은데 실상은 반대가 잘 나오고, 그러니까 슬라이스 방향 이렇게
맞아요. 반대라는 게, 아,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위치만 인지하면 돼요. 자꾸 다운스윙 때 내가 이렇게 되니 이렇게.
내가 거기다 헤드를 놓겠다.
네, 일단 구질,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질을, 지금 구질을 바꾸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럴 때는 요거만 신경 쓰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완전 초보자들한테는 안 먹혀요.
어디다 놔야 될지 모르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몸도 막 이상하게 쓰고 하니까. 몸을 잘 쓰시니까 그것만 신경 쓰면은 구질은 딱 세 개로 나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스트레이트예요.
이렇게 온다.
아니, 덜 휘는 거죠. 컨트롤 샷 할 땐 그 위치로 떨궈야 돼요.
아이고야.
생크는 뭐 어쩔 수 없고 다시 해볼게요.
와, 근데 이것도 요즘 심해졌어요. 생크가 거의 없다가.
생크가 나는 조건이 뭐냐면 여기 맞는 거잖아요.